혼내고 소리 지르면 정말 강해질까요? 진짜 강한 사람은 존중받을 때 만들어집니다. 두려움, 고함, 벌. 그게 정말 강한 팀을 만드는 방법일까요? 기대치가 높다고 해서 통제하고 억압하는 리더십이 정답은 아닙니다. 강인함은 연료 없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그 연료는 바로 기본 욕구의 충족입니다. 스스로 선택하고 말할 수 있는 자율성. 나는 잘하고 있다는 유능감. 서로 지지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관계성. 이 세 가지가 충족될 때 사람은 스스로 성장하고 실력을 쌓습니다. 외적 동기로만 움직이는 선수는 중요한 순간에 무너집니다. 하지만 내적 동기로 움직이는 선수는 자신의 한계를 스스로 넘습니다. 리더십은 통제가 아닌 환경 조성입니다. 성장할 수 있는 기회와 신뢰, 그게 진짜 리더의 힘입니다. 당신은 통제하는 리더인가요? 성장시키는 리더인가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